안녕하세요. 저는 어릴 때부터 엄마의 손에서 자랐어요. 엄마는 대대로 부자인 부잣집에서 귀하게 자라서 그 옛날의 명문대 치과대학에 입학하셨습니다. 엄마의 집안은 돈이 많으셨고 엄마를 누구보다 똑똑하고 상류층 사람으로 키우기 위해서 어릴 때부터 엄마에게 통장들 불불 쏟으셨다고 들었어요. 그 덕에 엄마는 명문대 치대에 합격하고 정말 창창한 미래만을 꿈꾸고 있었지요. 엄마는 같은 학교에서 만난 남자와 졸업 후 결혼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게 엄마 인생의 최대 위기가 된 결정이었던 거였습니다. 엄마와 결혼한 3살 선배인 그 남자는 제 아빠였지요. 엄마가 저를 임신하고 6개월째 되었을 때 아빠의 의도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자신의 아이가 아내 뱃속에서 자라나고 있는데 바람을 핀 거였지요. 그런데 그 바람 상대가 너무나 충격적이었던 겁니다. 엄마의 둘도 없는 대학교 동기이자 죽마고우인 친구였습니다. 결혼식 날에 와서 부케도 받을 정도로 각별한 사이였는데 엄마 몰래 그 친구와 아빠가 바람을 핀 거였지요. 엄마는 저를 뱃속에서 키우면서 아빠의 의도 증거를 잡기 위해 미행하고 안 해본 짓이 없다고 하셨어요. 혹여나 뱃속 안에 있는 제가 잘못될까봐 이도저도 못하시고 슬픔 속에 저를 낳은 거였죠. 처음에 엄마는 아빠를 용서하려고 했대요. 그래, 아이 낳으면 이 남자 마음 변해서 다시 돌아오겠지. 참자, 실수겠지 하면서 아빠를 품으려고 했지만 아빠는 제가 태어나는 날 새벽까지 상간녀랑 붙어 있었다네요. 엄마는 그 소식을 듣고 너무 큰 충격을 받아 저를 낳자마자 거의 쓰러지다시피 몸 상태가 안 좋아지셨습니다. 엄마는 태어나시고 바로 아빠와의 이혼 소송을 벌였어요. 그렇게 그때부터 엄마의 인생은 나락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엄마는 아빠의 의도에 대한 충격 때문에 우울증이 심하게 걸리셨고 다니던 병원도 때려치고 술과 담배에 의존하며 사셨어요. 그때 갓난아기였던 제가 어떻게 될까봐 무서워서 이모들이 엄마 대신 저를 키워주시다시피 해주셨어요. 거의 저는 유치원에 들어가기 전까지 이모의 손에서 자랐습니다. 유난히 아빠를 많이 닮았던 저였어요. 그래서 그런지 엄마는 저를 볼 때마다 아빠가 생각난다며 아빠에 대한 원망을 저에게 풀고 화도 시도 때도 없이 냈지요. 7살 때까지 엄마 얼굴을 본 적이 손에 꼽힐 정도였고요. 저는 이모가 엄마인 줄 알고 그렇게 컸습니다. 엄마는 치과의사였으니 페이닥터로 조금만 일해도 많은 돈을 벌 수 있었고 그 돈의 일부분을 이모한테 주면서 저를 양육시켰나 봐요. 이모가 외할머니 집담보로 사업을 했는데 그게 망하면서 외가 쪽이 급하게 기울었고 이모도 당장 일자리가 없어지고 돈 나올 구멍이 없으니 저를 맡아 키우면서 엄마한테 돈을 받으며 살았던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엄마와 이모가 제가 8살 무렵 엄청나게 심하게 싸우신 겁니다. 이모는 엄마에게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니 더 때문에? 아무리 애가 보기 싫어도 네 배 아파 낳은 자식 아니야. 그래 3년까지는 참을만 했어. 똑똑하고 네 앞가림 잘했던 애니. 다시 극복하겠지. 이혼의 아픔 툴툴 털어버리고 다시 애 찾으러 오겠지 했는데 네 치과의사란 애가 허구한 날 술 마시고 남자들 끼고 놀고 이게 정상적이라고 생각해. 나도 염치 없지 사업 망하고 집안의 얼굴도 못 들고 다니는데 나 산다고 네 애 맡아주면서 돈 받아먹으며 살았으니 기생충이니까 나도 답답한데 꼭꼭 참은 거야. 근데 이제는 더 이상 못 참겠다. 네 애 네가 키우고 이제 제대로 일하면서 아이 책임져. 하지만 말고 애가 불쌍하지도 않아. 하면서 그동안에 쌓여왔던 화를 폭발시킨 거예요. 엄마도 사실 짐작은 하고 있었지만 이모한테 직접적으로 말을 들으니 충격받아서 홧김에 이모에게 막말을 했고 이모와 엄마는 머리 채잡고 정말 엄청난 싸움을 하셨습니다. 그 순간이 아직도 기억이 나요. 방 밖에서 들려오는 이모와 엄마가 싸우는 소리에 저는 책상 밑에 숨어서 귀를 틀어막고 있었어요. 왜 엄마는 날 싫어하는 거지? 이모도 이제는 날 싫어하다. 내가 덜 잘못했지? 빨리 이 상황이 끝났으면 좋겠다. 하면서 숨죽여 울기만 했습니다. 한바탕 싸움이 끝나고 엄마는 얼굴에 상처가 난 상태로 저에게 소리지며 이리 와. 이제 이모 집 다시 못 올 줄 알아. 하면서 저를 질질 끌고 갔어요. 그때부터 저의 끔찍한 하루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모의 집보다 엄마의 집이 10배 아니 100배 더 좋았어요. 노란 장판에 긁힌 자국이 가득해 사이사이가 거무튀튀한 이모 집의 바닥과는 달리 엄마의 집 바닥은 대리석에 물건도 전부 고풍스러운 명화 물건들로 가득 찼어요. 엄마의 집이지만 낯설고 어색했어요. 다니던 학교 옮기게 되었고 한순간에 친구들도 없어지니 저는 무척이나 소심하게 되었습니다. 친구도 없으니 항상 혼자 겉돌고 외로이 구석에 있을 수밖에 없었지요. 그런데 문제는 친구가 없는 게 아니었습니다. 엄마가 데리고 오는 남자들이 저에게는 너무나 공포 그 자체였어요. 아빠의 외도 이후로 완전히 막 나가는 삶을 살기 시작한 엄마는 집에 남자들을 데려와 동거를 하기 시작했어요. 능력 있고 좋은 대학의 치과의사라는 타이틀을 단 엄마는 젊고 잘생긴 남자를 데려오기란 너무나 쉬운 거였지요. 그런데 문제는 그 남자들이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었던 겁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호스트 바에서 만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은 낮에는 집에 저와 그 남자 둘뿐이었습니다. 하루는 그 남자가 저의 이름을 부르며 우리 설진이 아저씨 얼마나 좋아. 아저씨랑 재밌는 거 해볼래. 하면서 제 몸에 손을 슬금슬금 대기 시작한 겁니다. 저는 바로 직감이 왔지요. 아저씨 하지 마세요. 하면서 앙앙 울고 소리 지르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 남자는 180도 태도를 바꿔서 저에게 마구마구 분을 풀기 시작했어요. 네 엄마 닮아서 까탈스럽냐고 하며 얼굴이며 몸이며 사정없이 내리쳤지요. 한 남자가 떠나면 또 다른 남자가 와서 저에게 접근하고 몹쓸 짓을 하려고 하고 그 때문인지 저는 이 세상 모든 남자가 다 그런 줄 알고 남자만 보면 덜덜 떨고 온몸이 굳을 정도였어요. 너무너무 무섭고 그냥 이모 집에 가고 싶어서 엄마한테 말했죠. 아저씨들이 나 괴롭힌다고 나 그냥 이모 집 가고 싶다고.
하며 저희의 사실을 돌려 말했지만 엄마는 어디서 이모 이야기를 입 밖으로 꺼내냐며 제 입을 마구 꼬집고 비틀 뿐이었어요. 그때부터 엄마와의 대화조차도 단절되었지요. 제가 초등학교 4학년이 되었을 때 새로 저희 집에 들어온 엄마의 애인이 제가 잠을 자고 있을 때 안쪽으로 슬금슬금 손을 들이민 겁니다. 도저히 못 참겠어서 소리를 지르려고 한 순간 그 아저씨가 온갖 욕설로 저를 협박했고 저는 또다시 잠자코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후 아저씨는 엄마와 헤어져 집에 나갔고 남자를 하도 많이 갈아탄 엄마는 지칠 대로 지쳤는지 거의 근 1년을 집에 아무도 데려오지 않았어요. 저는 정말 좋았습니다. 드디어 두 발 뻗고 자겠구나 싶었어요. 사실 속은 고를 대로 곪아 터져서 망가졌지만요. 엄마가 드디어 정신을 차리나 싶었는데 다시 남자친구를 사귄 겁니다. 또 집에 남자 데려오겠네 싶었는데 이번에는 남자를 집안에 데려오지 않고 저를 밖으로 불러 남자를 소개시켜주는 겁니. 설진아, 이 아저씨 어때? 아저씨 아빠로 괜찮아? 하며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대답하지 않고 표정으로 말했지요. 그러자 엄마는 어디서 예의 없이 그런 표정을 지으냐면서 저에게 꿀밤을 때리려고 하는 순간 그 아저씨가 애가 뭘 잘못했다고 꿀밤을 때리려고 해. 그러지 마. 아저씨가 대신 사과할게. 아저씨 아직 어색하고 불편하지? 아저씨도 설진이 마음 다 이해하니까 절대 불편해하지 말고 마음 편하게 가져. 아저씨가 미안해. 아저씨가 더 노력해서 설진이 당황하지 않게 할게. 하면서 말을 건네는 겁니다. 생전 처음이었어요. 저의 마음을 그렇게 배려해주는 사람이요. 순간 얼굴이 빨개졌지만 남자는 다 똑같아, 다 더럽고 늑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저는 저 사람도 똑같이 내 몸을 탐하겠지 하며 그냥 무시해버렸어요. 그런데 아저씨는 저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셨습니다. 돌싱이었던 그 아저씨는 주말만 되면 저를 밖으로 불러 엄마와 함께 놀이동산, 공원, 꽃축제 등등 다양한 곳을 함께 갔어요. 저와 친해지고 싶다고 하면서 맛있는 것도 사주고 이것저것 재밌는 곳도 다닌 거였지요. 저도 모르게 아저씨에 대한 마음이 조금씩 열리고 아저씨는 엄마와 그렇게 재혼하게 되었습니다. 아저씨도 돌싱이고 엄마도 이혼 경력이 있었기에 식은 올리지 않고 엄마의 집에 아저씨가 들어와 살게 되었던 거였지요. 나에게 무관심하고 아빠 닮았다며 구박하거나 화만 내는 엄마와 달리 나의 마음 하나하나 배려해주고 조건 없는 사랑을 나에게 주는 그 아저씨가 저는 더더 좋아졌습니다. 그러다 사건이 터진 게예요. 그동안 제가 속으로 참고 참았던 게 팡하고 터진 거였습니다. 그때는 몰랐는데 제가 공황장애였나 봐요.
중학교 남자 담임 선생님이 성큼성큼 다가와서 교과서 대신 낙서를 하고 있는 저를 혼내려고 제 목 뒤를 확 잡았는데 트라우마가 발동해서 제가 순간 눈앞이 하얘지면서 숨을 못 쉴 것 같다가 픽하고 책상 옆으로 쓰러진 거였지요. 구급차가 오고 학교가 난리가 났어요. 검사를 했는데도 정상으로 나오니 병원 측에서는 저를 정신과 쪽으로 데려가 심리상담을 했고 그곳에서 제가 그동안 엄마의 전 남자친구들에게 당했던 수치스러운 일들을 털어놓게 된 겁니다. 상황을 알게 된 엄마와 새아빠는 난리가 났어요. 그런데 가관인 건 엄마의 반응이었습니다. 엄마한테 말을 했어야 할 게 아니야. 숨거 왜 그런 걸. 진짜 애가 이상한 것만 배워가지고. 으이그 으이그 너만 없었으면 정말. 으휴하면서 제 엉덩이랑 얼굴을 찰싹찰싹 찰싹 때리는 거예요. 그런 일을 당한 게 제 탓이라고 혼내면서요. 새아빠는 그 모습을 보고 당신 미쳤어? 애가 무슨 잘못이 있는데 이건 당신이 잘못한 거야. 그 어린애가 있는 집에 진지한 관계를 가지지도 않는 남자들을 왜 데려와? 그리고 왜 그 남자들이랑 딸을 단둘이 둔 거야? 안녕하세요. 저는 어릴 때부터 예견된 일 아니야. 당신 그러고도 엄마 맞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올해의 마음에 두 번 상처 주는 건데. 하면서 발악 화를 내고 저를 꼭 껴안아줬어요. 설진아, 아저씨가 미안해. 너무 미안해. 우리 설진이 마음이 그렇게 아픈 줄도 모르고 카맣게 굶고 있는 줄도 모르고 있었네. 얼마나 힘들었으면. 과호흡에 쓰러지니. 그 아저씨들 이름 싹 다 대. 아저씨가 아주 혼내줄게요. 하면서 저 대신 화를 내주었습니다. 아저씨는 상처받은 제 마음을 위로해주기 위해 정말 많은 노력을 기울이셨어요. 엄마 대신 아저씨. 그러니까 새아빠가 저를 아동심리센터와 정신과에 같이 내원해주고 학교 끝나면 데리러 와주시고 초경 시작했을 때도 절 챙겨준 건 엄마가 아니라 아저씨였습니다. 여자가 된 거라고 축하하다면서요. 엄마는 왜 유난이냐면서 오히려 멀라 했지만요. 이후에 아저씨는 호신용품도 저에게 사주시고 엄마에게 말 못할 저의 고민도 들어주시고 정말 친아빠보다 더 친아빠 같은 사이가 되어 갔습니다. 엄마와의 사이는 좀처럼 좁혀지지 않았지만요. 고등학교에 올라가서 미술을 하고 싶던 저를 적극적으로 밀어준 것도 새아빠였습니다. 돈 많이 든다고 그냥 대학이나 가서 집이나 잘 가라는 엄마의 말에 어디서 그런 구시대적 이야기를 하냐며 돈 걱정 말고 자기가 다 대줄 테니 학원 가라면서 학원비 준 게 새아빠였고요. 그렇게 저는 새아빠의 적극적인 지지 아래 미술로 유명한 서울에 있는 대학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학교 근처로 자취방을 마련한 저는 처음으로 친한 친구들도 사귀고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게 되었어요. 남자친구도 사귀게 되고 그 누구보다 충만한 대학 생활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일이 터지게 된 거예요. 자취방에 남자친구와 함께 있는데 갑자기 엄마가 느닷없이 자취방에 찾아온 겁니다.
제가 남자친구가 생긴 사실을 알고 저를 아니꼽게 본 엄마가 제 자취방에 들이닥친 거였지요. 남친과 함께 방에서 영화를 보고 있는 절 보자마자 엄마는 남친을 쫓아내 제 머리끄댕이를 잡고 마구마구 내리치기 시작했습니다. 기껏 돈 들여서 기대 보내놨더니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남자를 사겨? 더 엄마 못 봤어. 엄마가 살아온 인생에서 느낀 거 없어. 엄마 인생이 왜 이렇게 나락으로 간 건데 대학에서 남자 잘못 만나서 네 아빠 만나서 이렇게 된 거잖아. 이년이 진짜 정신 못 차 차라리 죽어 죽어. 하면서 제 방에 있던 제 평생 그려온 미술 작품을 하나도 남김없이 전부 부욱부욱 찢었고 귀싸다구를 하도 맞아 귀에서 소리가 들릴 정도였습니다. 저는 왜 나한테 왜 그래 엄마. 네가 남자친구 만나는 게 그렇게 잘못된 거야? 엄마가 나한테 해준 게 뒤야. 나 얼굴 볼 때마다 네 아빠 닮아서 꼴 보기 싫다며 때리고 그냥 나는 엄마의 분풀이 대상이었잖아. 나 이대 보내준 것도 새아빠가 지원해준 거고 오 그래 대체. 내가 그 어린 나이에 엄마 남친들한테 안 좋은 일 당했을 때 내가 분명 엄마한테 말했는데도 모른 채 하고 지나갔으면서 이럴 거면 연 끊자고 하며 자리를 박차고 나갔어요. 엄마는 인연이 미쳤다며 제 머리 끄댕이를 질질 잡다가 지치셨는지 막욕을 하시고서는 차를 타고 떠나셨습니다. 그렇게 저는 집 밖에 한참을 서성이며 걷다가 주저앉아 펑펑 울었어요. 내가 대체를 잘못했길래 이렇게 살아야 하는지 한스럽고 너무나 답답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핸드폰으로 새아빠에게 전화가 오는 겁니다. 새아빠도 나한테 라하시려고 전화하는 건가? 새아빠까지? 하! 하면서 전원을 했어요. 그러다 집에 가서 찢어진 그림들과 망가진 물건들을 정리하고 핸드폰을 켰는데 부재중이 28통이 와 있는 겁니다. 화들짝 놀라서 새아배한테 전화를 했더니 빨리 대학병원으로 와, 엄마가 지금 교통사고가 나서 수술 중이야 어서 라는 겁니다. 알고 보니 엄마는 저와 그렇게 싸우고 난 뒤 차를 몰고 가다 반대편에 오고 있던 트럭과 충돌해 전복되는 사고가 나거였습니다. 새아빠 어떻게 된 일이야? 엄마 방금 나랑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같이 있었는데 엄마가 왜 지금 수술실에 있냐고 하면서 엉엉 울었어요. 과다출혈로 인해 쇼크까지 가서 겨우 제세동기로 심장박동을 되찾았지만 18시간의 수술 끝에도 엄마는 살지 못하셨습니다. 엄마의 사망 판정 후 저는 미친 듯이 울었던 것 같아요. 새아빠가 제 몸을 꽉 잡고 저를 붙잡아 주셨고요. 머릿속에는 엄마가 나 때문에 죽은 것 같다 는 죄책감이 도저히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엄마의 장례식장에는 엄마 병원 관계자들, 대학 동기들, 연을 끊었던 모델까지 발 디딜 틈이 없었어요. 저는 이모들까지 발 디딜 틈이 없었어요. 저는 너무 울어서 온몸에 힘이 하나도 없어 장례식 한 권에 마련되어 있던 잠자는 방에서 몸을 웅크리고 있었습니다. 엄마의 입관 시간이 되자 저는 겨우겨우 발걸음을 쉬시며 엄마의 마지막 얼굴을 보기 위해 갔어요.
사는 내내 나를 너무너무 괴롭히고 못살게 굴어서 확 엄마가 죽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이렇게 되니 전부 제 탓인 것만 같았어요. 그런데 이모가 와서 말하더라고요. 너랑 싸우고 엄마가 나간 거니? 어휴, 정말, 에휴, 내가 미쳐 정말. 엄마 성격 어떤 줄 알면서 더가 좀 가만히 있고 대들지 않았으면 이렇게까지 안 되었을 텐데 하면서 은근히 저를 원망하는 말을 하는 겁니다. 제가 무슨 정신이었는지는 모르겠는데 거의 반 미친 사람처럼 장례식장에서 제발 나 좀 그만 괴롭히라고 하면서 소리를 빽 지르고 뛰쳐나갔어요. 당신네들이 나한테 해준 게 가 있어? 어린 나를 돈 때문에 이리저리 이용해먹고 도와달라고 손 내밀었을 때 다 뿌리쳤으면서 안 그래? 나 찾지 마. 엄마도 엄마도 이모도 다 똑같아. 하면서 뛰쳐나갔습니다. 저는 무작정 걷고 또 걸었어요. 이 세상에서 내가 사라져야겠다 생각하고 죽을 용기로 그렇게 엄마 장례식 발인도 보지 않고 뛰쳐나간 거였지요. 새아빠에게서 수백 통 전화왔지만 핸드폰도 꺼놓고 그냥 지쳐 쓰러질 때까지 걸었습니다. 누가 나 좀 죽여줬음 좋겠다 싶은 마음에 길거리에서 자고 위험한 곳에도 서슴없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다 죽을 용기를 얻기 위해 편의점에서 소주 2병을 사고 공원으로 갔어요. 평소에 술을 한 잔도 못 마시는 저였지만 술이라도 마시면 용기가 생기지 않을까 하고 그 자리에서 먹고 죽자라는 마음으로 2병을 마셨습니다. 마시고 한강으로 가려고 했는데 취해 쓰러진 겁니다. 그렇게 저도 모르게 잠에 들었는데 누군가 일어나 당장 일어나라고 하면서 제 몸을 엄청 세게 흔드는 겁니다. 머리가 깨질 듯이 아팠고 속은 당장이라도 토가 나올 것처럼 울렁울렁했어요. 누군데 나를 깨워하고 눈을 떴는데 새아빠가 제 앞에 있는 겁니다. 저는 새아빠를 보자마자 도망가려고 한순간 새아빠는 제 몸을 본인 어깨에 등쳐매고 저를 차 안으로 데려갔습니다. 이거 놓으라고. 이제 엄마도 떠났으니까 나랑 상관없는 거 아니야? 남남 아니냐고. 내버려. 죽을 거라니까 하면서 소리를 질렀고 새아빠는 그런 저의 입을 틀어막고 가만히 있어라고 소리 지르며 운전을 하고 이상한 곳으로 저를 데리고 갔어요. 자동차는 어둑한 산길로 들어갔어요. 어디 가는 거냐고 오래 산으로 가는데 하면서 소리 질렀어요. 새아빠는 산 아래에 차를 두고 저를 끌어내렸습니다. 그리고는 저를 들쳐매다시피 질질 끌고 갔어요. 도착한 곳은 엄마가 묻혀있는 선산이었습니다. 엄마의 입관 이후 장례식을 뛰쳐나가 보지 못했던 엄마의 발인이었는데 새아빠가 저를 위해 선산에 데리고 오신 거였어요. 아빠는 저한테 설진아, 엄마가 돌아가신 건 너 잘못이 아니야. 너랑 엄마가 싸운 거는 엄마의 죽음과는 별개란다. 설진이 지금 더 마음이 속상하고 원망스러워서 충동적으로 행동한 거겠지만 지금 엄마의 마지막을 더가 보지 않으면 평생 마음의 한이 될 거야. 그리고 이거 받아라. 엄마가 생전에 더 결혼하면 준다고 모아둔 반지들이야.
하면서 저에게 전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엄마의 묘 옆에는 엄마가 제 생일날 보여준다고 몰래 그린 제 얼굴이 담긴 그림이 있었어요. 그 광경을 보고 저는 엉엉 울고 말았습니다. 새아빠의 품에 안겨서 아빠, 저 엄마한테 너무 미안해요. 절 때리고 억압하는 엄마가 너무 미워서 마음속으로 죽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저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아서 후회스럽고 시간을 돌리고 싶어요. 사람들 다 저를 손가락질하는 것 같단 말이에요. 라고 하자 새아빠는 그 누구도 너를 손가락질할 자격 있는 사람 없어. 엄마가 그동안 설진이한테 모질게 군 것도 맞고 그랬으면 안 됐어. 설진이가가 마음속으로 엄마를 미워한 것도 당연한 거야. 그런데 그 감정을 그렇게 더 자신을 원망하는 데 쓰지 마렴. 엄마는 다 이해할 거야. 알겠지? 새아빠가 설진이 괜찮아질 때까지 옆에서 많이 도와줄게. 아빠랑 같이 힘내자. 아빠도 설진이 보고 힘내게 하면서 저를 꼭 안아주는 겁니다. 저도 엉엉 우며 새아빠를 꼭 껴안았어요. 그렇게 전 아빠와 함께 엄마의 무덤 앞에 가서 엄마가 잠들어 있는 무덤을 꼭 껴안았습니다. 이제는 엄마를 미워하지도 그리고 원망하지도 않을 거라고 편하게 잠들라고 하면서 마지막 작별 인사를 했어요. 그렇게 저는 새아빠의 도움을 받아 엄마에게 마지막 인사를 했습니다. 새아빠 덕에 마음을 추스르고 엄마의 물건을 하나씩 전부 정리하며 마음을 비워냈네요. 아마 새아빠가 없었다면 저도 지금 이 세상에 없겠지요. 남이었지만 나를 정말 친자식처럼 대해준 새아빠를 위해서라도 힘내서 살아가려고 합니다. 꼭 성공해서 새아빠 그리고 하늘에 있는 엄마에게 떳떳한 딸이 되려고요. 열심히 살겠습니다. 예견된 일 아니야. 당신 그러고도.